자, 얘들아, 드디어 내일이 수능이야. 그래서 선생님이 간단하지만 핵심적인 내용을 담아서 몇 가지를 칠판에 이렇게 정리를 해봤어. 형형색색의 분필을 사용했으니까 잘 집중해봐. 일단 가장 중요한 거, 수능 시험장에는 너희들에게 가장 익숙한 이거 하나가 없어. 바로 담임 선생님이야. 너희 그동안 모의고사 볼 때 1교시마다 담임 선생님들이 와서 컴싸 없어요 이러면 컴싸 주고, 뭐 필요해요 이러면 주고, 핸드폰 늦게 내도 받아주고 이랬잖아. 당일은 없어. 그래서 당일에는 내가 모르는 학교에 낯선 1교시 감독 선생님들이 들어오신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긴장감이 아주 올라갈 수밖에 없다. 이거를 생각하고 더더욱 오늘 선생님이 얘기하는 걸 잘 집중하도록 해. 알겠지? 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야. 신분증이야. 얘들아, 너희가 누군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너희들의 신분증과 수험표밖에 없어. 그거 세 개 중에 하나를 가지고 가야 하고, 두 번째, 교실에는 벽시계가 없어. 그러므로 아날로그 시계를 사는데 혹시나 정말 만에 하나 배터리가 부족할 걸 대비해서 두 개를 사가는 친구들도 있어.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알다시피 컴싸와 샤프는 평가원에서 지급이 되기 때문에 이거는 걱정하지 않아도 되는데, 샤프 안에 들어가는 샤프심에 예민한 친구들이 있어. 그 친구들은 자기가 원래 쓰던 샤프심을 챙겨가는 것도 좋아. 샤프는 평가원께 그렇게 질이 나쁘지 않아. 그러니까 샤프를 쓰는 것에 대해서는 아, 이게 너무 막 그런 거면 어떡하지? 그런 걱정하지 않아도 돼. 다만 만약에 너희가 필요하다고 하면 평상시에 쓰는 연필은 가져가는 것도 좋은 것 같아. 낯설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수정 테이프, 샤프심, 지우개는 그래서 너희가 가져가고, 특히 이거 안 가져가는 친구들 의외로 있거든? 그런데 OMR 카드 고칠 때 당연히 필요하니까 꼭 가져가세요. 자, 당일 아침에는 부모님이 개인 도시락을 싸주실 거야. 그런데 물을 그 학교에 정수기가 있는지 없는지 혹은 마실 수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물에 페트병에 담아간다고 하면 겉에 포장지를 뜯고 투명한 통 안에 든 물을 가지고 가는 거야. 소화 잘 되고 따뜻한 음식으로 당일엔 조금만 먹고, 간식, 선생님도 주긴 할 건데 작은 초코바 같은 거 아니면 ABC 초콜릿 이런 거 조금 가져가서 당이 떨어질 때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선생님이 수험표를 배부해 줄 건데, 이 수험표를 배부해 줄 때 선생님이 증명사진을 하나씩 넣어줄 거야. 그거는 보통 선생님은 핸드폰 뒷면에 넣어가라고 하거든. 왜냐면 핸드폰은 수능시험장에 보통 가지고 가는데 핸드폰 뒤에 증명사진이 꽂혀 있으면 정말 그러면 안 되지만 만에 하나 이런 것들을 안 가져갔을 때 너희들의 신분을 증명할 수 있어. 왜냐면 이 사진이 너희들의 수능 응시 원서 사진과 똑같거든. 굉장히 좋은 팁이니까 담임 선생님들이 너희들한테 주는 그 증명사진 한 장을 반드시 휴대폰 뒷면에 꽂아가는 걸 추천해. 자, 전자기기 제출할 때 헷갈리지 않도록 주의. 이거는 몇 년 전에 진짜 어처구니 없는 일이긴 한데 한 학생이 너무 긴장한 나머지 진짜 있었던 일이야. 핸드폰을 자기 보온 도시락통에 <laughs> 넣고 그 학생이 실제로 점심시간이 돼서야 자기 핸드폰의 행방을 알게 된 거지. 그런 일이 있으면 절대 안 되겠지. 그래서 전자기기 제출할 때 헷갈리지 말아라. 그리고 시험 도중에 앞부분에는 당연히 감독 선생님들이 검사를 하는데 책상 서랍에 아무것도 넣지 않도록 해야 돼. 뭐 예를 들어서 자기가 잠깐 보던 뭔가 자료를 넣는다거나 이러면 절대 안 돼. 그러니까 아, 이 책상에 서랍은 없다 생각을 하고 당일에 시험을 봐야 돼. 그러니까 너희가 모의고사 때 이러지 않기 때문에 선생님이 이렇게까지 걱정을 하는 거야. 자, 그리고 봐봐. 아주 중요해. 자, 봐봐. 전자기기는 절대 가져가면 안 되지. 근데 전자담배는 뭐야? 전자기기야. 절대 안 돼. 혹시 말도 안 되는 얘기지만 전자담배 질문을 혹시 궁금해하는 사람들 있을까봐 전자담배는 절대 안 됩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4교시 탐구 영역인데, 자, 너희가 모의고사랑 되게 다른 거야. 이게 뭐냐면 과목 코드를 우리 보통 마킹하잖아. 근데 없어. 과목 코드 마킹이 없고 반드시 자기가 알아서 책상에 부착된 선택 과목 순서대로 그냥 푸는 거야. 그 다음에 필적 확인란은 칠판에 모의고사 때는 정말 친절한 선생님들이 막 다 써주잖아. 그치? 그 필적 확인 문구를 써주는데 당일엔 아무도 써주지 않아. 그러니까 반드시 자기 시험지에 적혀있는 필적 확인란 문구를 확인 후에 쓰고 나서 봉투 속에 넣어야겠지. 자, 나머지는 너희가 일반 모고 때도 많이 했던 거라서 괜찮을 것 같고, 4교시는 부정행위가 진짜 많이 일어나. 그러니까 다시 한번 선생님이 수능시험 유의사항 알려줄 때 확인하고 갑시다. 자, 마지막 종료 후에 답안카드 확인을 위해서 한 30분 이상이 소요돼. 근데 이 시간이 그냥 약간 뭐라 그러지? 되게 지치고 피곤한데 막 그냥 교실에 있어야 되거든. 물론 감독관 선생님이랑. 근데 이 시간이 30분 이상이라고 썼지. 꽤 오래 걸릴 수도 있어. 그리고 그냥 참고로 말해주자면 만에 하나 어떤 작은 문제라도 발견이 되면 그 시험실 같은 경우는 좀 더 늦게 갈 수도 있어. 그러니까 그런 것 때문이라도 부모님을 너무 일찍 오게 하면 너무 힘드시니까 정말 이 시간을 잘 고려해서 부모님 오시도록 하고, 자, 이거는 정말 고3 담임만 해줄 수 있는 약간 번외편 정보인데, 얘들아 8시 10분까지 가는 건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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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중요하지. 근데 만약에 정말 그래 인생에 이런 일이 한 번쯤 있지 않을까? 있을 수 있어. 10분 안에 도착을 못했다고 해서 다시 집에 가거나 아, 올해는 아닌가 보다 하고 포기하면 안 되고, 적어도 30분까지는 모든 방법을 다 동원해서 경찰 아저씨 지나가면 저 좀 태워주세요. 저 수험생이에요. 라고 정말 애원해서라도 그날은 온 국민이 너희를 응원하는 날이거든. 도착해야 돼. 알겠지? 8시 30분까지 도착하고 신분증 수험표를 만약에 놓고 왔어도 일단 가. 왜냐? 아까 선생님 말했지. 증명사진이 있다고. 일단 들어가서 너희들의 사정을 이제 말하는 거야. 그러면 그 당일에 고사본부에서 이렇게 적절한 조치를 취해주셔. 자, 3번 진짜 중요한 건데 시험을 혹여 잘 못 봤어도 괜찮아. 끝까지 다 보고 나와야 돼. 특히 선생님도 국어지만 국어 영역을 잘 봤다는 친구는 거의 없어. 체감 난이도가 언제나 높거든. 쉽게 나온 해였어도. 그러니까 1교시를 망했어도 혹은 2교시를 망했어도 뭐 끝까지 다 보고 나와야 돼. 자, 마지막 4번은 이건 진짜 선생님이 쓸까 말까 고민했는데 당일에 남이 준 건 먹지 않았으면 좋겠어. 어떤 마음인지는 알지? 그날 하루만 남이 준 거는 먹지 않고 갔으면 좋겠어. 일단 당일에 한 이 정도면 충분히 너희가 알아야 될 거를 말해준 것 같고, 뭐 그러진 않겠지만 가끔 너무 긴장해서 부모님이 싸준 도시락을 현관 앞에 두고 가거나 이러면 이제 부모님 마음이 너무 속상하시겠지? 그러니까 자기가 정신 잘 차리고 뭐를 챙겨야 되는지 확인하고, 아, 얘들아 시험 잘 보고 와. 안녕.